비가림을 해준 옥상 다육이들입니다. 얼마 전에 분갈이한 매직잼 골드 같은 레티지아 같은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 옆에 이름 모르는 친구도 물이 지금 며칠 사이에 빨갛게 들었고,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잎꽂이인데 여기 세 개가 자라다가 하나는 없어져 버리고 두 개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커가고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레티지아, 제가 처음 다육이 시작할 때 샀던 레티지아의 잎꽂이인데 레티지아는 다 죽고 잎꽂이 지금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그 다음에 레티지아의 잎꽂이 여기 키만 목대가 가늘어지면서 키만 껑충 큰 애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저쪽에. 그리고 여기도 하나 레티지아, 얘도 잎꽂이 하나, 둘, 셋. 요거는 매직 그 뭐지? 리틀 잽인데 얘도 진짜 다 죽은 애를 그냥 죽을래면 죽고 살려면 살고 이런 마음으로 그냥 여기다 심어놨는데 다시 살아났어요. 진짜 다육이는 너무 신기해. 그리고 여기는 핑크루비 잎꽂이. 그리고 여기 살구미인은 너무 웃자라가지고 제가 적심을 해서 옆에 여기 꽂아줬는데 여기 자구가 지금 하나, 둘, 셋, 요 밑에도 넷, 다섯. 그리고 잎꽂이도 지금 뿌리가 내렸어요. 의외로 살구미인이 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베리핑크 꽃. 그리고 여기 홍옥하고 오로라도 적심해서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고, 적심한 애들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용월이랑 일여심도 조기.
그리고 여기 실베스타도 꽃을 피웠는데 여기 자구도 하나 나와요. 그리고 랑 립스틱. 립스틱에 뒤늦게 빠져가지고 하나를 엑스플랜트에서 6,000원 주고 샀어요. 요거는 러블리 로즈 잎꽂이들. 그 옆에는 프리티 2개 녹영. 요것도 연봉 같은데 동네에서 산 거 한 포트에 2,000원. 얼마 전에 분갈이 해준 거. 얘도 립스틱이랑 같이 엑스플랜트에서 산 로즈 퀸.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뒤에는 애플미인인데 얘도 냉해 때문에 다 떨어졌다가 지금 새로 나온 이파리. 러블리 로즈도 냉해로 막 엄청 잎장 떨구더니 지금 조금 살아나고 있어요. 요것도 아악무도 잎장 진짜 다 떨어졌다가 죽는 줄 알았는데 지금 다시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다육이의 세계는 진짜 신기해요. 진짜 신기한 게 프리티가 너무 키만 꽁충 크고 너무 안 이뻐서 얼굴을 다 잘라서 적심을 해주고 얘는 버릴까 하다가 그냥 그늘에 냅둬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자구가 나오기 시작해요. 여기 이파리 없이 자르면은 자구가 안 나온다고 보통 말씀을 하시던데 여기에 초점이 안 맞네. 여기 못 잡네. 너무 작아서. 자구가 하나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안 되네. 얘도 아메치스 너무 못 자라서 적심했더니 자구가 나오고, 적심한 애들은 여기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뭔지 모르는 잎꽂이가 자라고 있어요. 이름도 모르는 잎꽂이. 얘도 아메치스인데 얘도 다 떨어져가지고 진짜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잎이 나와요.
여기 성을려 밑에도 자구 나오고, 지금 자구가 나오는 게 얘도 적심했는데 자구 나오고, 이 바구니 정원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서 못하고 있습니다. 밑에 지금 뿌리가 다 삐져나와가지고 흙을 낮게 넣어줬더니 지금 여기 아래에 뿌리가 다 삐져나와 있어요. 지금 이 아래로. 그런데 여기에 막 온갖 것이 다 심어져 있어서 잎꽂이도 많고 그래서 엄두가 안 납니다. 이제 비는 다 온 것 같아서 가림막을 치워주려고 나왔어요. 너무 이쁜 파랑새, 너무 예쁜 까라솔. 여기 얼마 전에 아주 큰 화분에 분갈이 해준 크리스보니, 그리고 너무 예쁜 도테랑 더 이뻐졌어요. 물이 엄청 들었어요 지금. 여기 외목대로 너무 예쁜 큐빅 프로스트, 외목대가 진짜 예쁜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다육이도 관엽처럼 외목대로 키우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얘도 진짜 냉해 입어서 잎 다 떨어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예뻐지네요. 외목대가 진짜 예뻐요. 얘는 벤바디스, 자라고 산 줄 알고 사온 벤바디스. 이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겨우. 여기 분갈이 못 해준 애들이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 오팔리나도 이렇게 외목대로 너무 예뻐요. 외목대로 한번 다 키워볼까 봐요. 이렇게 외목대로 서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외목대 다육이만 모아서 얘도 외목대, 그다음에 큐빅 프로스터도 외목대.
예쁜 외목대들. 조금 얇게 생겼지만 예쁜 외목대.